그 bone level 임플란트의 원조가 아스트라 임플란트라고 하는 스웨덴에서 만든 임플란트입니다. 40년 가까운 임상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10년, 20년 데이터는 국내 임플란트 회사들도 이제 많이 나와서 국산 임플란트도 외산 임플란트 거의 비슷하게 이제는 데이터가 좋은 데이터, 임상 데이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국산 임플란트도 또 K덴탈로 해외로 수출하는 임플란트 수출국이 되었고요. 임플란트 선진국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산 임플란트들도 충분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방 하나 살 때도 나는 제일 좋은 거 사고 싶어요 라고 해서 쓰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나는 가성비가 중요합니다 라고 생각해서 가성비를 생각해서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임플란트도 마찬가지기는 한데 결국에는 망가지기 전까지는 내가 외산을 심었는지 국산을 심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뼈에 심겨져 있고 기능하는 건 본질적으로 똑같기 때문에 국산이나 외산이나 지금은 편안하게 하고 싶은 걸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